지 혼자 이걸 또 들고 하겠다고 이러네요. 자, 아주 부지런한 애기. 오늘 그냥 산책만 3번을 갔다 오고 이제 집 찾아오고요. 아유 세상에. <laughs> 라면 딱 먹고 지금 막 웃으면서 이쁜 짓 하더니 이제 이거 이 소파에 있어도 할머니는 쳐보지도 못하는데 얘가 와서 <laughs> 치고 있네. 응? 아이고 소리가 제법 나요. 이 꼬맹이가. 어떻게 된 애가. 어떻게 된 애가 소리를 내니. 아이고. <laughs> 니도 웃기냐? 이거 라면 땅이 지질이 다 먹고 이렇게 치워놓고 있는데 지가 이렇게 하고 있네요. 아이고 조그만 애가 해넘어가면서 얘가 지금 자, 야, 아이고 힘들어? 에이 안 해? <laughs> 차라리 피아노를 쳐라. <laughs> 지도 이제 이게 너무 크니까 힘드니까 그냥 놔줘버리고 <laughs> 저쪽으로 가네. 잘했어? 응? 자, 하이파이브. 그거 엽서들이 있어. 아유, 어떻게 들고 이런 걸 하려고 하냐. 그러다 앞으로 휙 쏟아져 너. 밑으로 빠져. 그래, 수고했어. 이렇게 큰 거 지 키만한 거를 들고 하겠다고. <laughs> 어? 해. 또 피아노 쳐. 아, 그거 뭐야? 응, 괜찮아, 괜찮아. 소나무야, 소나무. 솔방울이야. 바이. 내가 너 때문에 이거 안 든다 해도 계속 들어진다. 아이고.